오케이. 촤! 오케이.
아, 좋다, 좋아. 아우, 좋다.
촤!
아, 안녕.
촤! 누구세요?
어, 나 새로운 코치야.
아, 아, 코치님 안녕하십니까?
아, 아, 나 신경 쓰지 말고 연습해, 연습.
아, 예.
아, 아.
어, 코치님. 촤! 오케이.
야, 너 홈런 쳐본 적 없지?
아, 예, 아직 없습니다.
지금 어깨가 너무 굳어있어.
아, 그렇습니까?
홈런 치려면은 부드럽게 세 번 끌어서 밀어쳐야 된단 말이야.
예. 아, 부드럽게 세 번 끌어.
부드럽게 세 번 끌어서 밀어치듯이.
밀어치듯이.
타이타이타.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예. 타이타이타.
이거는 타타타고 부드럽게 세 번 끌어서 밀어치듯이 타이타이타.
아, 예. 아, 부드럽게. 아, 예.
어, 아주 좋다.
타이타이타.
아주 좋아.
아, 좋습니까?
어, 홈런 칠 수 있어.
어, 아, 감사합니다, 코치님.
연습해, 연습해. 아, 아, 그래, 그래.
예. 어, 어, 이게 홈런. <clears throat> 타이타이타. 오케이. 타이타이타. 오케이, 좋았어. 타이타이타. 타이타이타.
야야야야! 뭐해?
누구세요?
나 여기 새로운 감독.
아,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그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타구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게 딱 홈런 빡.
타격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최신 타법 알려줄게.
좋았는데.
추신수 타법 알려준다.
어, 추신수.
메이저리그 추신수.
어, 정말 정말 좋아하는 사람.
자, 야구는 하체에서 힘이 나온단 말이야. 하체.
아, 하체, 하체.
어? 이 허벅지랑 힙이 중요하다고.
어, 아, 최대한 뒤로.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면서 기합을 넣으란 말이야.
오, 기합.
당당당 야발라바 히야.
뭔 당당해?
봤잖아. 당당당.
아, 제, 제, 잘 못 봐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요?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잘 보란 말이야. 이게 상당히 어려운 거야.
예, 예,
홈런 아무나 치는 게 아니야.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란 말이야.
예.
최대한 뒤로 빼면서 당당당 야발라바 히야.
당당당 야발라바 히야요?
그래. 추신수가 이렇게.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개지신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이게 어려우니까 그렇지.
관객이 없으니까 더 빨개지신 것 같은데?
관객 여기 있잖아. 여기 맞네. 이만영 선배님도 계시고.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자, 이거 삼천 번 연습해라.
아, 근데 감독 삼천 번은 너무 많.
이거는 어렵기 때문에 많이 해야 돼. 삼천 번 반복된 연습 해라. 그 좋다.
알겠습니다, 감독님. 좋았어. 당당당 야발라바 히야. 당당당 야발라바 히야.
어, 좋다. 어, 너 아주 좋아.
당당당 야발라바 히야.
어우.
당당당 야발라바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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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당당당 야발라바 히야.
아, 근데, 야, 아우.
당당당 야발라바 히야. 당, 당, 아, 아이 코치님.
아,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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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뭐 하는 거야, 임마?
아, 이걸
이거 옛날 방식이라고. 자꾸 누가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누구야?
내다.
너냐?
너냐?
너구나.
야, 코치 나부랭이 주제 네가 어디서 나대노?
코치 나부랭이라고요?
야, 이 아래 거 가만히 있어. 내가 윗사람. 아래 거 가만히 있어.
알겠습니다.
당당당 야발라바히야. 당당당 야발라바히야.
야야야, 야, 야, 어, 그, 그래.
아, 감사합니다. 빨리 끊어주셔서.
야, 뭐 당당당 야발라바야.
네.
그래, 옛날에는 좀 나가긴 나갔어.
아, 예.
근데 끝까지 밀어쳐야 된단 말이야.
아, 끝까지.
마지막까지 밀어쳐야 돼요.
어, 마지막까지.
당당당 야발라바 히야 개돌라이.
아, 씨. 아, 알겠습니다.
개돌라이. 어, 좋아.
당당당 야발라바히야. Get alright.
야! 깨루라이! 아, 깨루라이! 또 네가 가르쳤지?
예, 제가 알려줬습니다. 이제
네가 네가 뭔데 자꾸 가르쳐노?
근데 이제 옛날 방식이라 이제 치는 자세부터 들어오는 자세까지 미국식으로 가야 됩니다.
미국식?
네, 하이탐 하이제인 이런 느낌.
어떻게? 야야야, 영어 들어가면 다 미국식이야?
잠깐만, 왜 이렇게 세게 때리지?
자, <laughs> 여기는 한국이야. 한국 선수들이 야구 잘하잖아. 금메달 따고 이러잖아.
네, 어떻게 해요?
한국식으로 해야 돼. 딱 잡고 철수 안녕, 바둑이도 안녕.
옛날 방식이라고.
얼마나 한국식이야.
옛날 방식이라고.
누구나 다 아는 한국. 안 돼, 됐어.
하이탐 하이제인.
오늘 나한테 배운 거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쫙 연습해.
예, 감독님 말씀대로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지. 응, 철수 딱 하고 해.
예.
어.
아니, 하이탐 하이제인.
하이타임.
카키. 내 말대로 해.
네, 알겠습니다.
저리 가, 니는.
당당당 야발라바이야. 철수 안녕, 영희도 안녕.
야!
당당. 예.
영희가 왜 나, 임마. 철수 안녕, 바둑이도 안녕이라니까.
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영희라고 했어.
<laughs> 아, 영희라고 했습니까?
철수랑 영희랑 엮지 마. 관계없어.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나 김영.
<laughs>
<laughs> 야, 그런 애드립 치지 마라.
죄송합니다, 감독님.
그러니까 하이탐 하이젠으로 가야 돼. 하이탐 하이젠.
안 돼. 영희는 야구 안 하니까 딱 내가 말한 대로. 아이, 가만히 있어.
하이탐 하이젠.
예, 네.
바둑이, 철수, 철수.
당당당 야발라바이야. 철수 안녕.
제인.
제, 제인이랑 인사해.
제인이랑 왜 인사해?
아, 당당당 야발라바이야.
하이탐.
탐 안녕.
다음 안녕.
아, 하이탐.
하이타, 내 말대로 하라고.
내 말대로 하라고.
내 말대로 하라고.
내 말대로 해.
내 말.
뭐라카노. 당당당 야발.
야, 내 말대로, 내 말대로.
내 말대로. 아이씨. 제대로 해.
알겠습니다. 당당당당 야발라바이야. 철수 안녕. 바둑이도 안녕. 하이탐 하이제인 타이타이타 get alright.
어, 좋아. 어, 이렇게 하면 돼. 이제 내 말대로, 내 말대로.
자,
아,
야, 내 말대로 해.
이제 무조건 내 말대로 해. 알았지?
아이, 아이 대체 나는 누구 말을 들어요?